네, 여러분, 2일차 아침 일찍 집을 나왔습니다. 머리가 개판인데 오늘 그냥 세수만 하고 나왔습니다. 양치랑. 아이 씨바 brother.
아, 18배타.
야, 닦고 가자. 야, 위험해. <laughs> 기다려봐. <laughs> Real이네. <laughs> 존나 멋있다.
6시 반에 일어나서 뭐 하나하나 준비하고 짐 싸고 가겠다.
아, 희수 선크림 챙겼냐? 어제 따갑더라고. 좀 뭔가 샤워하면서 좀 따갑더라고. 오늘은 좀 발라야겠어. 내일부터 이제 또 차를 타고 떠나기 때문에 오늘 차 정비를 맡깁니다. 오늘 차를 맡기고 택시를 타고 쿼카 아일랜드로 갑니다.
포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동물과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인간.
핸들이 이제 떨려. 한 100km 이상 밟으면.
아, 한국 분이시네.
심하게.
여기는 호주 카센터입니다.
호주 카센터에 왔습니다, 여러분.
가다가 펑크 나서 죽을 순 없잖아요.
맞습니다.
호주에서 장례를 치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호주에 이런 말 있어.
뭐.
Safety first. 우리 뭐 한국에 막 이런 말 있잖아. 뭐 하면 된다.
세이브.
막 이렇게 그냥 옛날처럼 내려오는 말들 있잖아.
하면 된다.
뭐만 하면 에이, safety first.
어제 그렇게 덥더니 오늘 아침에 18도거든요? 아침에 쌀쌀합니다. 그래도 지금 일단 긴팔을 입었고, 이게 일교차가 엄청 큽니다. 오늘은 물놀이도 할 것 같아요. 그 섬에 들어가서 스노클링 장비도 챙겼고, 오늘 저녁에 또 맥주 양조장 가서 저녁을 먹을 거거든요. 여기는 길 가는 택시는 없나 봐? 이수?
잘 없어. City에 나가면 좀 있을 수 있는데 재밌어.
코나가 왔네, 코나. 호락호락. 30분 정도 걸려가지고 도착을 했고, 저희가 탈 배입니다. 한강 유람선 타는 느낌 지금. Morning. 응. 오, 배 시원하다. 위에가 사람 많네. 야, 밖에 너무 좋다. 와, 밖에도 있어. 날씨 대박. 오. 어때요? 느낌 있지 않아요? <laughs> 친구는 지금 안에서 자고 있어요. 어제 잠을 못 잤대요. <laughs> 입장. 오, 시원하다. 그래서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 물에 들어가려면 좀 더워야 돼. 하늘 미쳤어. 너무 이쁘다. 그래서 맞지?
귀여워. 브런치를 먹으러 갈 건데 지금 어디 가냐면은 한인이 또 운영하시는 <laughs> 베이커리 하나가 있는데 거기에 한국인 분이 일을 하십니다.
아니야. <laughs>
그분이 이제 여기 희수가 파워블로거인데 블로그를 보고 여기 쿼카 아일랜드로 오게 됐다고 해요.
음.
믿거나 말거나. <laughs> 어떻게 보면은 나로 따지면은 약간 내가 구독자를 지금 만나러 가는 이런 느낌인 거지.
아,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아, 그거 아니야?
아니?
뭐 다 아니래. <laughs> 쿼카 발견. 첫 쿼카 발견. 와, 귀여워.
진짜 바로 있네, 바로.
막 앵기고 싶다. 막 이렇게 막 부비부비 하고 싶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 자, 너 알아보시겠다. 안녕하세요.
어?
연예인.
아,
<laughs> 맛있는 거 먹자. 자, 우선 이거 하나 먹기로 했고. 야, 희수야, 이거는 빵이 아니고 그냥 밥인데? 이 정도면? 약간 여기 외국인들 사이에서 Korean power 멋있어요. 안 된다고?
안 되네.
아니, 카카오페이 안 돼. <laughs> 또 여기 희수 덕분에 엄청 싸게 주셨어요. 이게 진짜 Korean power 엄청 납니다. 호주에서도 느껴지네요, 이게. 안에 치킨이랑 상추랑 치즈 완전 내 스타일. 나 생각해보니까 지금 여기서 호주에서 커피 처음 먹네. 여러분, 이게 long black입니다. 제가 또 바리스타잖아요? Long black이랑 아메리카노의 차이가 있어요. 뭔지 알아?
물 양의 차이 아니야?
물량? 아니야. Long black이랑 아메리카노 차이는, 아메리카노는 원래는 샷을 먼저 넣어야 돼. 샷을 넣고 물을 넣는 거고, long black은 물을 넣고 샷을 넣어.
반대 아니야, 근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아메리카노는 물 붓고 샷 붓잖아.
물 먼저 넣자.
아, 잘못된 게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에서 좀 변형된?
우리가 먹는 게 long black이네.
그렇지, 원래는. 오, 너무, 잘 먹을게요.
좀 퍼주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살몬 베이라는 곳을 가기 위해서 셔틀버스를 탈 생각입니다. 아무리 봐도 남이섬 같아.
Yes.
It's not debit.
No, no.
자, 버스. 날씨만 좋으면은 뭐 자전거 타고 막 걸어가고 싶은데 너무 더워가지고. 잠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그래서 내 생각에는
오케이, 한 바퀴를 돌자. 자, 웨스트엔드에 도착해서 내렸는데 먹구름이야 뭐야? 비 오는 거 아니야? 야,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죠? 스노클링을 하러 버스를 타러 가야 되는데 비가 오네요, 비가.
저 지금 쿼카섬에서 쿼카는 구경도 못하고 쫄딱 젖었어.
I'm happy.
<laughs>
<laughs> I'm happy. 자, 지금 비를 피해서 화장실 앞으로 왔습니다. 자, 버스 왔어. 아마 이번 버스는 못 탈 것 같고 다음 버스 타야 될 것 같아. 자, 여러분 30분 정도 기다렸는데 이제 왔거든요? 근데 만석이에요, 만석. 근데 만약에 다음 것도 놓친다, 지금 집에 못 갈 수도 있는 상황도 생깁니다. 예. 오케이, let's go.
Stop is the Geordie Bay Cafe and Shop.
호락호락. 근데 저희는 버스 내려가지고 아까 이제 배 탔던 곳으로 다시 왔거든요. 스노클링은 물 건너 갔고 지금 쿼카를 원 없이 보러 가자 해서 지금 쿼카 탐험에 나섰습니다. 둘이 키쭈에 키쭈. 얘들아, 여기야. 응. 쿼카. 오, 오. 네 마리나 있어? 네. 대박. 나한테 왔다. 응. 무는 거 아니지? 너무 귀엽다. 네, 여기는 핑키 비치라는 곳입니다. 날씨가 다시 조금 맑아졌어. 지금 이제 좀 걸어가지고 아까 그 핑키 비치에서 조금 들어오니까 비치 클럽이라는 게 있네요. Hi. <laughs> Thinking.
여기 메뉴 있네. 시그니처 칵테일 클래스.
Signature cocktail. Can I get Pinky's Beach Store?
One Pinky Peach sour, right to the end, the small one.
Yes. Yes. Yeah. 27? 좀 전에 여기 앉아 있었는데 가족 촬영하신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비켜줬습니다. 저희가 코리아 지금 represent로 지금 호주로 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Thank you. <laughs> 큐티 포착하신데? <laughs> 예, 어제 킹스파크를 연상케 하는 배 기다리면서 사람들 여기서 쉬는 것 같아요. Coming hot girl. 여기가 약간 쿼카 아일랜드의 main street. Come back.
호락호락. 프리맨틀이란 동네에 내렸습니다. 저도 이 거리를 유튜브에서 봤는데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 약간 느낌 있지 않습니까? 금토일이 마켓이 열린다.
그래서 오늘은 아니야.
오늘은 Thursday다. Post office. 우체국이네.
그렇지.
예. 잠시 bookstore에도 한번 들어왔어요. 오, 서점 smell. 이게 약간 해리포터 책장 느낌. 그래서 나 들어갈게. 고리 던지기, let's go. 내가 봤을 때 파란색이 조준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나 안 눌렀어.
아니야, 너무 눌렀어. 오.
헤이, 끝이야.
호주 게임장 오지 마세요, 여러분. 노잼이에요. 저희는 이제 좀 걸어가지고 양조장 오늘 먹을 Little Creatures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기고요. 여기 지금 관람차도 이렇게 있어요. 고소공포증 있어서 돈 줘도 안 타.
No photo ID. 25살 아래면 아이디 물어볼 수 있다.
호호, 야, 야외다. 무조건 야외. 무조건 야외. 거하게 취해보자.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여기가 큰 역전 할매. <laughs> 졸라 큰 거지. 그러니까. 메뉴 기다리는 동안 한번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호주 양조장의 내부. 오, 건물이 두 개인데 여기보다 옆에가 더 큰 건물이 있거든요. 옆에가 좀 찐으로 커요. 요런 느낌? 약간 느낌 있어. 또 화장실 가면서 봤는데 여기 뒤에가 진짜 이쁘더라고. 여기가. 왔어 왔어.
딱 나왔어요.
그러니까 누나 왔어요? Yes. 여기 진짜 이쁘다.
난 내 블로그에 올려야 된다.
자, 먹어봅시다. 이게
여기 아마 1번부터가 연한 거.
아, 순서가 있네. 번호. 이게 맥주가 종류별로 있는 거래요, 여러분. 10개를 먹어보고 맛있는 거를 이제 골라 시키면 되지. 근데 10개 먹으면 취할 것 같은데? 나는 그러면 10번부터 먹겠어. 짠.
혹시 그럼 내일 바로 아침에 찾으러 가면 되나?
오, 좀 신맛이 나네, 10번은. 홍합 칠리.
아, 이거 맛있네.
약간 진짜 칠리 홍합 맛이 나. 근데 이게 어울려. 앙 내꺼? It's a little spicy.
벌써 어두워졌습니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호락호락. 자, 이케아에서 사온
음, 간다.
오늘부로 이제 출생신고 호주로 바뀔 예정입니다.
음.
됐다.
뭐지? 고향 친구에 여기 있어?
<laughs> 나 선물이에요.
에? 어, 진짜?
네.
서울에서 왔어?
아니, 우리 집.
<laughs> 내일부터 이제 또 백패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나도 맥주나 한 잔 먹.
자, 고생했다 오늘.
짠.
내일 사막을 가는데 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궁금한 게 비가 오면 그러면은 그 사막의 모래들이 다 진흙이 되나?
아, 지는 안 되지.
많이 오면 폭우.
폭우? 그렇게 안 오니까 사막이 됐지.
건물 잡. 너 오늘 여름에 3년 있었는데 호주 처음 비 왔잖아 여름에.
어,
아무튼 내일 사막 영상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일 만나.